춘천에 이제 그 하나복 다녀오시고 하나복에서 세미나를 마치신 분들이 있으셔서 그분들이 같이 모여서 또 춘천 지역의 교회를 올바로 세워나가는 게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리저리 도망다니다가 귀면을 하게 됐습니다. 네, 개척한 지 이제 10년 됐고요. 하나복 일기니까 하나복 처음 시작하고 사실 교회가 뭔지도 몰랐는데 하나복 하면서 교회를 알게 되고 또 교회를 조금씩 조금씩 세워 나가고 있는 여전히 과정 중에 있고요. 하나복 만나서 어쨌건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 제가 많이 바뀌었고, 그 다음에 저희 교회도 하나복 없이는 지금 나는 교회를 얘기하기는 좀 약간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는 풍삼초, 풍삼처, 풍삼기 다 하고 있는데요. 하나복 제자훈련 프로그램 따라서 하고 있는데 작년 중반부터 이제 전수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생기셔서 두 분 정도가 그 일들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 속회가 두 개 있는데요. 네, 그 가정교회 개념의 속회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하나복에 있는 가정교회 디딤돌을 우리가 같이 공부하고 공동체가 점점 세워져 가고 있고 서로서로 너무 가족 같아서 사실 작년 코로나 때문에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여러 가지 힘든 부분들이 있었을 텐데 가정교회 덕분에, 그 속회 덕분에 저희들이 잘 버텨오고 또 서로 굉장히 그리워하면서 못 만나서 어떻게 만날까 고민하면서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골에서 아무래도 목회를 하다 보니까요, 굉장히 또 목회에 대한 정체성을 좀 느끼게 되었고, 또 목회에 대한 또 새로운 방향에 대해서 갈급함을 좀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제 하나복을 통해서 또 제 목회에 대한 또 새로운 방향을 찾게 되었고, 또 이 하나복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목회에 대한 또 새 힘을 얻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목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춘천 하나복에서 열심히 배우고 또 깨닫고 함께 모임하고 있어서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가끔이지만 이렇게 좋은 목회자들과 소통할 수 있고 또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어떻게 목회해야 되는가, 어떻게 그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것인가를 함께 고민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복을 좀 늦게 알았지만 지금도 저에게 가장 좋은 목회 동역자고 동반자가 되어준다는 것에 늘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같이 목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동역자들을 만나고 또 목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 있어서 큰 도움이 되기도 하고 또 도전이 되기도 하고 또 좋은 어떤 목양의 부분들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복 DNA가 추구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진실한 공동체를 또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는 참 진실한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또 목회자와 성도가 나눠진 것이 아니라 한 몸을 이룬 것이 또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런 몸에 대한 부분을 강조해서 그런 진실한 공동체라는 부분들을 또 배워가고 그런 부분들이 교회 안에서 접목이 된다면 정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감에 있어서는 정말 귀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일들을 펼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지금 몇몇의 교우들과 함께 진실한 공동체의 모임을 매주마다 함께 나누고 있고, 또 그런 분들이 또 소그룹을 통해서 지속적인 나눔을 지금 갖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어우, 딱 먹기만 하면 딱 되네.
자, 춘천 네트워크 닭갈비입니다.
하이파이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